확실히 말하지 않으면 못 알아먹어? 뭐야, 갑자기 성격이 변했어? 아니, 지금 그렇게 태클 걸 때가 아니잖아. 너희들 같은 거지는 이 식당에 올 권리가 없다고. 당장 돌아가! 내 이름은 야마모토 차라코, 28살. 결혼 5년째인 전업주부. 이런 외모에 조금 가벼운 말투 탓인지 얕보이거나 오해받는 일도 많단 말이지. 으아, 싫어 싫어. 과자 사줘. 안 된다고 했지? 장볼 때 사는 과자는 한 개 약속했잖아. 어머나, 저런 난폭한 말투로. 이래서 요즘 아들은. 자, 마리아는 이 루키초코가 좋은 거지? 그럼 이 과자는 내일, 알겠지? 네. 날 보고 수군대는 사람들도 있지만 나는 나대로 열심히 육아를 하고 있는 셈이다. 그렇게 마리아도 착한 아이로 자라고 있고 남편과도 원만하다. 근데 이 외모 탓에 엄청난 트러블에 휘말린 적이 있단 말이지. 저기 이번 결혼기념일에 어디 갈까? 결혼기념일? 설마 잊었다고는 하진 않았겠지? 그럴 리가 없잖아. 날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몇 년째 결혼기념일인지 말해봐. 3, 4년 정도인가? 5년이야. 역시 기억 못하잖아. 미안, 미안. 시간이 흐르는 게 너무 빨라서. 마리아가 5살이 됐잖아. 혼전 임신이라는 거 잊은 거 아니야? 아, 그랬지, 그랬지. 저기 결혼 5주년이니까 거기 가자. 고급 음식점 타카이. 거기 요리 진짜 맛있단 말이야. 좋네. 근데 마리아는 어쩌지? 괜찮아. 엄마가 맡아준대. 아, 바쁜데 죄송하다. 손녀를 돌보는 게 즐겁다고 했어. 감사하네. 그럼 가끔은 둘이서 느긋하게 즐길까? 아싸! 오랜만에 외식이다! 항상 육아를 당신한테만 맡기니까 말이야. 결혼기념일에는 가끔 사치도 부려보자. 그래 그래. 좀 더 부인을 소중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네요. 정말 고마워하고 있다니까. 결혼기념일도 결혼 몇 년째인지도 잊은 주제. 나에 대한 사랑이 고작 그 정도였어? 좀 봐주라. 농담 농담. 그날이 기대된다. 남편인 스기오와는 결혼 5년째, 사귄 지 10년째. 전문학교에서 알게 된 후 바로 스기오에게 교육받아 사귀게 되었다. 설마 스기오와 아이가 생기고 결혼을 하고 10년이나 함께 지낼 줄은 당시에는 생각도 못했지만 나는 날티나게 생겼지만 스기오는 아주 성실하다. 안 맞는 부부라는 말은 들었지만 스기오는 태평하고 온화해서 내 다혈질을 부드럽게 감싸준다. 스기오가 남편이라 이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내고 있는 것이다. 아까는 짓궂게 굴었지만 감사한 건 내 쪽이지. 그러니까 당일에는 스기오 몰래 서프라이즈로 전부 다 갖고 싶어 했던 브랜드 지하라의 손목시계를 선물할 예정. 앞으로도 사랑하는 달링과 평생 잘 지낼 수 있도록 말이야.
결혼기념일 당일. 스기요, 슬슬 준비 안 하면 늦는다.
저기 저기 차라코, 옷은 이 정도면 될까?
아니, 왜 정장을 입는 거야?
고급 음식점이잖아.
정장은 너무 딱딱하잖아.
그럼 뭐 입고 가지?
평소대로 입으면 돼. 나는 편하게 식사하는 게 좋은데.
헐, 하지만 그래도 제대로 된 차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거기 높은 분들도 이용하는 가게잖아.
그치만 스기오가 정장을 입으면 나까지 드레스 꺼내야 하고 화장도 다시 해야 되는데 귀찮아.
에? 모처럼 결혼기념일인데.
술 마시고 배불리 먹을 건데 드레스는 답답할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그럼 갈아입고 올게.
부탁할게. 그렇게 우리는 결혼 5주년을 축하하러 아이를 어머니에게 맡기고 부부끼리 고급 음식점 타카이로 갔다.
오, 역시 고급이란 느낌이네.
자, 먹고 마시자.
역시 좀 더 제대로 된 차림을 하고 올 걸 그랬나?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라니까. 자, 좀 있으면 예약 시간이니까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실례합니다.
뭐지? 직원분 유독 많이 쳐다보는데? 우리를 맞이한 직원은 40대 전후의 여성. 하지만 처음 보는 얼굴이었는데. 저 손님 성함이 야마모토입니다. 야마모토님? 네, 18시부터 2명으로 예약했는데요. 그렇게 말하자 직원의 얼굴이 점점 안 좋아졌습니다. 내가 무슨 이상한 말이라도 했나? 라고 생각하고 있자 직원의 입에서 충격적인 발언이 튀어나왔다. 그런 예약은 없습니다. 네? 스기오, 제대로 예약한 거지?
일주일 전에 전화로 예약했어.
아니요, 예약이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제대로 예약했으니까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저희 결혼기념일이에요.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돌아가 주세요. 몇 번을 얘기해도 직원은 예약되지 않았다고 고집만 부렸다. 왜 그렇게까지 고집스럽게 거절하는 건지 모른 채로 다시 한번 부탁해보기로. 저희는 제대로 예약했으니까 확인해 주시지 않으면 곤란합니다. 아니요, 확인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죠? 당신 같은 사람들을 저희 가게에 들일 수는 없습니다. 네? 저희 가게는 메이지 시대 때부터 이어진 유서 깊은 전통 음식점입니다. 네? 정치계 선생님들도 이용하시는 고급 음식점이라고요. 아니, 그래서 뭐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게 손님으로 당신들은 어울리지 않는다고요. 어울리지 않는다니 왜요?
혹시 제 차림 때문인가요?
아니, 괜찮다니까. 아, 확실히 말하지 않으면 못 알아먹어.
뭐야, 갑자기 성격이 변했어?
아니, 지금 그렇게 태클 걸 때가 아니지 않아? 너희 같은 거지는 이 식당에 올 권리가 없다고. 당장 돌아가!
권리?
이 가게는 선택받은 부자만 이용할 수 있어.
저기요, 고급 음식점이든 전통 음식점이든 누구나 평등히 이용할 권리가 있어요. 애초에 이 가게는 드레스 코드 같은 것도 없잖아요.
멍청하긴 거지한테 권리 따윈 없어. 드레스 코드 같은 걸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나름대로 옷을 갖춰 입고 온 손님만이 이 가게를 이용할 수 있는 거야. 그런 것도 모르니까 거지인 거지. 저기 아무리 그래도 손님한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너희 같은 거지는 손님이 아니니까 상관없어. 얼른 꺼져! 다른 손님께 타카이가 이런 거지 같은 손님을 받아들인다고 알려지기 전에 말이야.
고급인지 아닌지의 문제가 아니다. 이런 접객 태도, 패밀리 레스토랑이어도 완전 클레임감이다. 그럼에도 이런 폭언을 쏟다니 인간으로서 정신이 나간 게 틀림없었다. 심지어 우리에게는 전혀 잘못이 없다. 화를 낼 수도 있었지만 나는 끝까지 냉정하게 얘기를 계속하기로. 당신 항상 손님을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이런 대응을 하는 거야?
나는 이 업계에서 10년 이상 일하고 있어.
그래서?
사람을 보는 눈에는 자신이 있어.
응?
너희 같은 놈들은 복장뿐만 아니라 얼굴에서도 가난함이 느껴진다고. 딱 보고 우리 가게에 어울리지 않다는 걸 알았지? 가난해 보인다고? 뻔하지. 결혼기념일을 위해 조금씩 열심히 돈을 모아서 온 거겠지?
그래서 뭐?
가난한데 무리하지 말라는 거지.
조금씩 열심히 모아서 일부러 와준 손님이야말로 소중히 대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손님을 소중히 대해봤자 한 번으로 끝일 거 아니야. 정성스레 접객하는 의미가 없잖아.
한 번만 올 손님은 대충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거지가 기웃대면 다른 손님한테도 민폐잖아. 오히려 가게의 품질 향상에 도움이 되는 거지. 와, 진짜 정신 나간 이론이다. 대박. 누가 정신이 나갔다는 거야? 거지 주제 건방지게?
아, 당신 생각은 잘 알았어.
그럼 얼른 나가.
알았어. 그럼 주인장을 불러줘.
뭐? 무슨 소리야?
아무튼 주인장이랑 직접 얘기하게 해달라고.
주인장이 너희들 같은 거지를 만날 리가 없잖아. 분수를 알라고.
아, 그래? 당신이 그럴 셈이라면 이쪽도 생각이 있지. 여보세요? 나 차라코야. 지금 타카이에 와 있는데.
빨리 나가. 나가지 않으면 영업방해로 신고한다.
그러던가 멍청아! 이 전화로 지옥에 떨어뜨려주지. 내가 전화하고 3분. 안색이 창백해진 주인장이 튀어나왔다.
차라코 씨!
주인장!
어? 왜 여주인이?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주인장, 머리 들어.
아니요, 차라코 씨가 용서해 줄 때까지 머리를 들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딱히 주인장한테 화난 거 아니야.
자, 너도 머리 숙여. 나 참 무슨 짓을 저지른 거야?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무튼 사과해. 싫어요. 왜 이런 거지한테. 너 이분이 누군지 모르는 거야? 누구냐니? 네? 이 멍청한...
네?
차라코 씨는 이 음식점 오너의 따님이야. 오너의 따님?
그래, 결혼하고 성이 야마모토가 되었지만 원래 성은 타카이야.
이건 말도 안 돼. 아니, 지금 눈앞에 일어나고 있잖아요. 정말 유감입니다.
주인장, 나 이 사람 모르는 얼굴인데 신입이야?
네. 업계 자체는 오래 있었다고 하기에 지난주에 채용한 참입니다.
그렇구나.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나이와 달리 신입이었구나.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답없는 인간이었을 줄은 모르고. 그런.
그나저나 나 거지 같은 거 충격이야.
너 차라코 씨에게 무슨 말을. 그치만 딱 봐도.
주인장은 평소 밝고 상냥한 언니 같은 여성이지만 이때는 당황한 분노 때문인지 직원의 머리를 찰싹하고 때렸다. 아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말이야, 차라코가 집에 돌아온 기분으로 그렇게 편한 차림으로 오지 않았으면 됐던 거 아니야?
뭐? 얘 탓이야?
아니요. 어떤 복장이시든 와주시는 손님을 차별한다는 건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치? 역시 주인장은 얘기가 빨라서 좋다니까.
어머, 너희들 가게 앞에서 소란스럽게 뭐하니?
엄마, 아빠!
사모님, 사모님 이러는 건
우리 엄마이자 오너의 사모님이라는 거지?
모처럼 마리아랑 놀고 있었는데.
일부러 불러서 미안해. 긴급 사태야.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 음식점이 언제부터 손님을 차별하게 됐던 거야?
무슨 소리야?
내가 거지같이 생겨서 이 요리점에 어울리지 않으니까 돌아가래.
뭐? 누가 그런 말을?
이 직원이야.
당신 처음 보는 얼굴인데? 지난주에 들어온 신입이라. 죄송합니다. 오너의 따님이라는 걸 몰랐습니다.
직원은 엄마 앞에서 슬라이딩으로 무릎을 꿇었다. 이마가 바닥에 닿을 정도로 깊숙이 머리를 숙인다. 하지만 그런 사죄는 의미가 없어. 왜냐면 이 직원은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내가 오너의 딸인 것과는 상관없다고!
차라코의 말대로야. 지금까지 이런 일이 또 있었어? 당치도 않습니다. 이 음식점의 모토는 모든 손님께 최고의 추억을 남겨드리는 것. 손님을 차별하는 건 말도 안 됩니다. 그럼 당신 혼자 멋대로 한 거야?
가난한 손님을 쫓아내는 게 가게의 품질 향상으로 이어진다고 했나?
정말 그런 말을 한 거야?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그 자리에 있는 모두에게 매도당해 어떻게 나올까 했는데 직원이 엎드린 자세에서 확 일어나서 이쪽을 노려봤다.
나는 틀리지 않았어.
헐, 뻔뻔한 거 봐.
고급 음식점에 이런 차림으로 오는 딸을 혼내야 하는 거지. 오너의 부인께 무례하게 무슨 말을. 왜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야? 고급 음식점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은 쫓아내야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손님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말이야.
거지 같은 손님이 있으면 가게의 품위가 떨어지잖아. 거지 같은 놈들은 시끄럽고 매너도 없어. 가난함이 옮는다고.
아니 좀! 가게 품위를 떨어뜨린 건 너잖아.
시끄러워. 오너의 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건방 떨지 마. 적당히 해.
주인장!
너 거기에 사랑은 있는 거야? 어떡할 거야, 아이돌.
잠깐, 당신 조용히 해봐.
네 접객에 사랑이 있는 거야? 뭐?
사랑보다 돈을 주는 손님이 다야.
그럴 리가 있나. 손님은 신이라고까진 하지 않겠지만 오시는 분들 모두에게 사랑과 감사를 잊어서는 안 돼. 정말 그 말대로야. 역시 내가 눈여겨본 주인장이야. 기념일에 여기 오기 위해 조금씩 돈을 모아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와주시다니 기쁜 일이잖아. 가게 입장에서 이렇게 행복한 일은 없어. 이 행복을 모른다면 넌 직원 실격이야. 그런 거칠애로 가게가 돌아갈 리가 없잖아. 그럼 넌 우리 가게에 어울리지가 않아. 이 직원은 오늘부로 해고하겠습니다. 뭐? 끌고 가!
젠장! 잘 가.
차라코 씨, 스기오 씨, 오늘은 정말 죄송했습니다. 오늘은 특별 메뉴를 준비할 테니. 그래, 결혼기념일 축하로 엄마가 대접할게.
괜찮아. 오늘은 스기오가 쏘는 거라.
뭐, 전통 호텔의 후계자인 스기오 군에게는 이런 음식점 요리는 부담도 아니겠지만. 아니요, 아니요, 무슨 말씀을. 조금씩 용돈을 모아서 온 겁니다. 어머, 차라코는 엄격한 아내인 거야?
그럴 리가. 돈을 낭비하지 않는 건실한 사람이라고 해줘.
뭐, 엄마는 밤까지 마리아를 보고 있을 테니 느긋하게 즐기고 오렴.
엄마, 아빠, 안녕. 고마워. 맞다. 주인장, 이 데이터를 보내줄게.
이건 대체...
나랑 직원의 대화야.
차라코, 설마 녹음하고 있었던 거야? 어느새?
싸울 것 같을 때는 항상 녹음하기. 이건 요즘 시대의 기본이야.
감사합니다. 이 녹음 데이터로 저도 이것저것 조사해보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업계 추방을 목표로.
그 일로부터 며칠 후 주인장에게 연락이 왔다. 아무래도 타카이에 오기 전부터 트러블이 끊이지 않던 사람이었던 것 같다. 젊은 커플이나 돈이 없을 것 같아 보이는 사람은 예약했어도 문전박대. 후기가 안 좋아져서 손해배상을 하게 된 적도 있었다고 했다. 근데 왜 그런 인간인지 몰랐냐면 타카이에 오기 전에 이혼해서 성이 바뀌었고 다이어트로 체형이 변하면서 외모가 많이 달라져 채용 담당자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고 한다. 참고로 직원의 원래 성은 야마자키, 결혼했을 때의 성은 사이토. 살찐 사이토 미카라는 직원은 절대 채용하지 말라는 말이 업계에서는 유명했다고 한다. 정말 한방 먹었다는 느낌이다.
그래도 채용하고 금방 들통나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말이야. 다행히 다른 손님한테 피해를 끼친 적은 없는 것 같으니 오히려 제거할 수 있어서 잘 된 거지?
차라코가 평소대로 입고 가자고 말한 덕분일지도.
그러게. <laughs> 주인장도 그 이후에 전 직원에게 그 직원의 녹음을 들려주면서 재교육을 하고 주의를 줬다고 했어.
잘했어. 난 타카이가 계속 누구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멋진 음식점이길 바라.
나도야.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타카이에서 결혼기념일을 즐기자.
좋아. 다시 500엔 동전 저금 힘내야지.
사람은 겉모습이 다라고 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 속이 제대로 된 사람이 그걸로 이길 수 있을 때도 있어. 반대로 속이 제대로 되지 않은 겉모습은 빈 껍데기일 뿐이지. 야마모토 차라코, 앞으로도 좋은 여자를 목표로 더 힘낼 거야.